네. 5초 동안이라 여러분들이 시간이 촉박하다 생각하지 마세요. 실은 5초가 아니라 적어도 한 2초 내지 3초면은 이런 문제들은 맞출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 내용은요, 5번이 맞지요, 5번이. 왜요? Neither 플러스 do 조동사 플러스 주어 도치 구문이잖아요. 주어도 역시 무엇뭐하지 않다 구문이에요. 여러분, 우리 소똥주도 역시 맛있다 할 때 so do 조동사 그 다음에 주어 그 도치 구문 공부할 때도 제가 예, neither do 주어 이거 했던 거 생각나는데요. 그겁니다. 그래서 so do 주어 형태의 도치구문은 뭐뭐도 역시 그렇다 이거요. 어순 중요하라 이거지요. Neither do 조동사 주어는 뭐뭐도 역시 그렇지 않다 구문이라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이제 중요한 어순 공부이고 문법 공부이고 구문 공부이니까 외워야 되겠다. 그치요? 예. 외워야 되겠다라고 생각한다면 그 위에 있는 문법 사항들 여러분들이 있는 그대로만 외우려 하지 말라고 그랬지요. 자, 우선 한번 보실래요? Imagery 한번 보세요. Nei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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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ither 이렇게 나리나리 노래에다가 한번 반복해 보세요. 왜냐하면 neither라고 하는 것은 소리만 날 뿐, 그리고 이제 주어도 마찬가지로 뭐뭐하지 않다. 주어도 역시 뭐뭐하지 않다. 이거하고 같이 연결해서 만들려면 엄마니어 밖에 없다니까요. 그래서 이걸 나리나리 노래에다가 반복을 해보는 거예요. Neither, neither, 그 다음 뒤에 do까지 합해가지고 neither do. 아, 그래서 날개 달린 요 소녀가 있어요. 네가 날개를 달아가지고 떠도 내가 주어. 주어는 뭐야? 주어라는 얘기죠. 철저히 엄마니어를 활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Neither do 줘. 나도 역시 안 해. 이 말을 여러분들이 이제 느껴보면서 이걸 보고 imagery야. 아하알아 English 비법에서 imagery화 문장이라고 하는데 그 문장 외우지 말라고 그랬지요.
제가 초보 기초 공부하는 친구들에게는 계속해서 엄마니요 설명했으니까 이제 중급 정도 학생들은 충분히 알 거예요. 아시겠지요? 그래서 이때 보니까 니 떠도 줘. 그러면 이게 날개 달린 소녀 연상하는 거예요. 니 떠도 줘. 나도 역시 안 뜰걸. 됐습니까? 밑에 예문을 한번 보세요.
I don't wish to go, neither does she.
키워드는요. 네. Wish 또는 go지요. 뭐 상관없습니다. 둘 다 다 동사니까요. 그래서 나는 희망하지 않어. 그런 얘기고요. go, 가는 것을 희망하지 않아. 이런 얘기지요. 그 다음에 neither does she 그랬어요. 그녀도 마찬가지로 가는 걸 희망하지 않는다. 뭐뭐하지 않는다. 그런 구문이잖아요. 그래서 어순 공부로 neither do 조동사 주어로 중요하다. 이런 얘기였지요. 그럼 우리는 이걸 어떻게 공부했지요? 이렇게 했지요. 니 떠도 줘. 나도 역시 안 뜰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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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요? 그러면 여러분은 이렇게 아하알아 English 비법은 대한민국 최초가 아니라 아마 제가 강조하지만 세계 최초거든요. 근데 최초나 마나 이 원장님 제가 39년 동안 학생들 지도하는데 내게 영어 공부 지금도 저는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설명 한 번 들으면요, 그 우리 중고등학교 학생들 전혀 이거 잊어버리질 못해요. 잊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아니 세상에 어떤 선생님 설명 한 번 딱 들었는데 그게 시험장에서까지 그냥 웃어가면서 이것이 막 이 이미저리와 했던 게 웃음까지 나오면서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건 이건 기적 아닙니까? 기적? 또야 제가 가르쳤던 이 수많은 중고등학교 학생들이나 대학생들 또 취준생들 공시생들이 어떤 한 명이라도 그게 아니라고 하는 친구가 있다면 선생님 당장 이거 안 할 거예요. 자, 그래서 네. 아, 저기 지금 14,562번에 우리 박선땡 학생 뭐, 아, wish to do. 그래요. Wish라고 하는 동사는 부정사만을 목적으로 받지요. 그럼 wish는 뭐예요? 위 시원하게 해달라고 소원했지요. 그죠? 그건 중학교 1학년이나 초등학교 4학년, 5학년들부터. 그건 단어 공부 그냥 그렇게 하세요.
그런데 뒤편에 to 부정사가 부정사만을 목적으로 받는단 말이지. 그러면 가장 좋은 위대한 우리들의 엄마니어는 뭐예요? 소원합니다. 뚫게 해달라고 소원하잖아요. 뚫기를 소원해요. 왜 뚫기를이에요? 부정사. 기거지니까 뭐예요? 명사적인 용법. 을르니까 뭐예요? 목적어. 여러분, 내가 영문법 지금 설명 안 하고 있습니다. 위대한 우리들, 여러분들의 머리들 각자의 위대한 여러분들 어머님이 주신 엄마니어를 통해서 여러분 느껴버린 겁니다. 이거. 어? 그렇잖아요. 소원해, 뚫기를 소원해. 그죠? 그러면 소원하다라고 하는 wish는 그냥 말로 외우라고요. 정 안 되면 wish, wish, 위가 시원하게 소원, 응? 위가 위장병에 위가 안 좋은 아이 연상하시면 되고요. 중요한 것은 wish 뒤편에 to to to부정사니까 뚫기를 소원해. 그죠? 뚫기가 뭔데? 아, to to 부정사라고. 그러면 거시기, 걷기지는 뭔데? 아, 명사적인 용법이라고. 걷기지 뒤편에 을를 나오면 100% 뭐야? 목적어라고. 영문법 아니라니까? 엄마녀라니까? 우리말이라니까? 그죠? 그거 설명됐습니까? 네, 그거 됐고요. 자, 우리 여기서 좀 중요했던 게 뭐였습니까? 니 떠도 줘. 나도 역시 안 뜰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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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러분들은요, 니 떠 do 주어의 도치 특수구문을 이렇게 쉽게, 아니 내가 무슨 영문법 특수구문 여러분들도 외우라고 그랬습니까? 위대한 엄마니로 정리해버리셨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맞으면 모두 오, 고맙습니다. 벌써 선생님하고 오랫동안 이렇게 10년 가까이. 근데 말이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공부했던 사람들도 대학생, 대학원생이 되고 어른이 됐어도 말이죠. 왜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laughs> 지금은 벌써 다들 어른이 돼가지고 직장 생활하고 있고 무슨 이런 분들인데도 자꾸 들어와서 원장님 저 누구누구입니다. 몇 년도 몇 기생입니다. 이럴 땐 참 너무 반가워요. 지금도 우리 저 박성혜 씨, 아유 미안합니다. 이름 불러가지고. 예. 이런 사람들이 들어와서 원장님 너무너무 지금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제가 그래서 대단한 공무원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했던 그 사람입니다. 아무튼요, 이런 것들이 왔을 때 다른 거 소용없어요. 선생님이 하란 대로 해버리세요. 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위대한 여러분들 자신들의 언어 감각을 무시하고 계십니까?
I don't wish to go, neither does she.
Neither does she 할 때 생각난 건 뭐예요? 네, 어머 엄마니어로 느꼈던 바로 이 날개 달린 그 소녀였습니다. 네가 날개를 날고 떠도 줘. 나도 역시 안 뜰걸. 나도 한번 이렇게 날개를 한번 끼워보자. 이런 장면 연상하면서 neither do 주어는 주어도 역시 못마지 않다. 구문을 공부해 보았습니다.